다음 주 캐나다 은행은 올해 들어 처음으로 금리 발표를 합니다. 올해 첫 금리 인상이 될 수도 있고 현재 금리 4.25%를 유지할 수도 있습니다. 지난해 12월 소비자 물가 지수가 6.3%로 약간 하락했기 때문에 현재 금리가 유지될 가능성이 훨씬 높습니다. 전문가들은 올해 추가 금리 인상이 발생하더라도 지난해보다는 빈도가 낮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인플레이션이 하락하는 것은 기존 변동금리 보유자들과 가까운 미래의 고정금리로 주택담보대출을 필요로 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좋은 소식이 될 것입니다. 앞으로 몇 달 안에 고정금리 주택담보대출이 필요한 사람은 지금부터 가장 좋은 금리를 알아보라고 전문가들은 제안합니다. 또 주택 구입을 계획하고 있는 사람들은 금리 인상이 영향을 미치지 않도록 사전 승인을 받는 것이 좋다고 말합니다. 캐나다 은행은 지난해 7차례나 금리를 인상하면서 주택 구매자와 투자자들에게 불확실성과 불안감을 안겨줬습니다.